안녕하세요. GKCC입니다. 박스커터 공부하고 있습니다. 박스커터 간단한 팁 말씀드릴게요. 지금 화면을 유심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휠을 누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만약에 5번 키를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는 거를 모르겠더라고요. 여러분 아셨나요? 여기 좀 있잖아요. 여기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마우스 휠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봅니다. 이 상태에서 Alt 키를 눌러주세요. 끝. 됐죠? 이 상태에서 뭐 이렇게 자르는 거죠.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은 천지 차이 같아요. 그죠? 좋은 팁입니다. 잘 활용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